해피스마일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페트병에 한 1년 넘은 애도 있고 1년 안 된 애도 있고 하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창 리프팅 자구를 떼어갖고 여기다 번식을 시키네요. 조그만 애를 떼다가 이렇게 컸습니다. 얘는 화이트 에본인데 좀 몸살을 많이 앓았어요. 뿌리 안착이 안 돼갖고 화분에서 많이 비실비실 거리다가 페트병에 옮겨서 이렇게 뿌리 안착이 잘 돼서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 이렇게 우리가 분갈이를 다육이를 데리고 와서 뜻하지 않게 좀 몸살 앓이를 하는 애들이 30개 중에 하나 정도 이렇게 간간히 이렇게 몸살을 앓는 애들이 있어요. 뿌리 안착이 안 돼서 그런 애를 페트병에 심어갖고 이렇게 뿌리 안착이 잘 돼서 겨울에 좀 퍼지고 색깔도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이제 작년 4월 달에 초에 분갈이를 이제 조그만 애를 여기 페트병에 이제 두 개를 심어서 하나는 이벤트에 나가고 <laughs> 하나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애인데요. 엄청 많이 자랐어요. 지금 손톱이 끝에 많이 낑겼죠. 이렇게 많이 낑겼습니다. 많이 자랐어요. 이거 얼굴도 많이 이렇게 입장도 많이 나오고 해서 얘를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그래서 얘를 분갈이 해주고, 얘도 지금 저희 얘가 레드 시리우스 진짜 생기만한 요만한 자구를 떼어다가 이렇게 키운 겁니다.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키우면요 무지 잘 자라요. 튼튼하게. 왜 그러냐면 <laughs> 페트병을 이렇게 해놓고 밖에다가 걸어 놓으니까 햇볕을 온전하게 잘 받아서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애들이 또 이렇게 몸살앓이를 했던 애들이 이제 탄탄해지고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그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페트병에 키우시는 분들이 댓글에 간혹 이렇게 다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laughs> 여기가 병원실, <laughs> 얘네들이 여기서 치료를 해갖고 입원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애들이 무지 잘 자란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페트병에 키우는데, 다육이 페트병에 키우는 건 제가 전도사입니다. <laughs> 제가 가장 처음 페트병에 다육이 키우는 걸 올려서 많이 전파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키우고 나서 다육이들이 많이 건강해졌다고 댓글에 많이 다셨어요. 그래갖고 그런 거 보면 뿌듯하죠. 그래서 얘가 되게 많이 튼실하게 잘 자랐어요. 이게 페트병에 화분에 키우는 것도 예쁘지만 저는 나름 또 페트병에 키우는 것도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보면 투명한 그 페트병 안에 이렇게 보면 온전하게 얘네들만 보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지금은 물이 빠져서 그렇지만 원래 얘는 <laughs> 마리아 처음에 왔을 때 물이 안 들었어요. 지금도 안 들었지만 손톱 끝에 색깔은 좀 빨갛게 많이 들었죠. 얘는 좀 이렇게 화이트 에본이지만 빨갛게 물들네요. 그래서 빨갛게 물들었다가 제가 이제 드레스룸 창가에 좀 뒀더니 색깔이 좀 많이 빠졌어요.
얘 립스틱 아시죠? 아주 초록초록하죠? 얘도 물이 완전히 빠졌습니다. 그래갖고 얘를 분갈이 해주고 얘를 여기다 다시 심어줄까 합니다. 얘를 빼야 되는데 얘가 2020년 4월 4일 날 제가 분갈이를 해준 애네요. 이렇게 해서 얘를 빼놔야겠다. 이렇게 해주고 얘도 더 있으면 막 낑겨갖고 다칠 것 같아갖고 얘를 하고, 우리가 이렇게 다육이를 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이제 햇볕을 보기 위해서 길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를 잘라서 새 뿌리를 내서 키우면 얼굴이 더 커집니다. 아니면 얘를 좀 이렇게 땅에 좀 이렇게 묻어서 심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얼굴을 많이 안 키워. 이렇게 목대를 이렇게 남겨놓고 이런 식으로 심어버리면. 바람이 갑자기 또 많이 부네요. 뿌리! 이게 햇볕을 많이 받던 다육인데 이게 잎꽂이들이랑 같이 심어갖고 이렇게 목대가 아주 실해요. 내가 그 12월 초까지 노숙을 했었는데 베란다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아무래도 물이 많이 빠지고 얘는 그렇게 물은 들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막 4월달 이제 분갈이를 하고 이제 좀 반그늘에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거진 이제 밖에 있었는데 12월 초까지 거진 밖에 있은 거죠. 장마철에도 간간히 나갔으니까. 이렇게 실뿌리가 목대도 엄청 굵고 굵은 뿌리가 원래 있었던 애들이라 이렇게 로젠 네크리스도 뿌리 보세요. 이렇게 얘네들이 원래 굵은 뿌리인데 이렇게 잔뿌리가 있네.
얘가 지금 갈면서 자를까 말까 하는데 겨울에 잘라갖고 자리 잡기 좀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키울까 봐요. 이렇게 푹 묻어갖고 이렇게 잎꽂이 애들도 이렇게 있고, 보면 안에서 잎꽂이 된 애들도 이렇게 있고요. 페트병 키우는 게 은근 재밌어요. 마사를 조금 깔아줄게요. 게다가 화분이, 얘가 숨쉬는 화분이고 얘 크기에 비해 그렇게 원래 되게 좀 상대적으로 좀 크게 심어줘야 되는데 저희가 아파트 베란다라서 화분을 너무 크게 하면 놓을 자리가 <laughs> 없어요. 자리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뭐 노지에서 이제 좋은 환경에서 좀 이렇게 자리가 넓은 데서 키우면 큰 화분에다 막 이렇게 키우고 싶은데 그럴 만한 환경이 못 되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여러 개 키우는 게 예쁘더라고요, 아파트는. 그래서 이렇게 배양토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요즘에 제가 펄라이트를 많이 섞어서 키웁니다. 모양이 되게 특이하죠. 보석처럼 튀어나왔어요, 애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페트병에서 키워보신 분들은 페트병의 고마움을 좀 키우기 쉽고 창이 요즘에 또 유행이라 예전서부터 창은 좀 약간 대세였던 것 같아요. 약간 일반 다육이보다 고가여서 제가 살 때 그 이제 막 여기저기 정보를 알아보면 이 창을 재테크용으로 많이 또 키우셔갖고 뭐 이렇게 키핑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집에서 창만 키워갖고 <laughs> 재테크 하시는 분을 봤거든요, 제가. 중국 상인들이 와서 그 집에 와서 방문해갖고 싹쓸이를 해간다는 얘기를 <laughs> 제가 들었어요. 근데 그 중국 그 상인들이 농장뿐만 아니라 가정집에서 재테크하는 집까지 찾아가서 어떻게 이렇게 정보를 알고 이렇게 가시지? 소개가 다 되나 봐요, 이게.
넓고 인건비도 싸지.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역으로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지금 예 전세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야, 중국 사람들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또 위에다 복토를 마사를 해주시고요. 어떻게 기술을 이렇게 다 가져가서 자기네 거로 만들어서 오히려 그 빼내간 곳에다가 그거를 파는 거죠. 뺏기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다는 그 <laughs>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근데 걔네들이 돈을 이렇게 좀 많이 주고 가져가니까 팔 수밖에 없겠죠. 또 안 팔 수도 없고. 근데 지금은 바뀌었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초창기 때 다육이를 할 때는 지금보다 우리 다육 시장이 되게 컸었어요. 지금은 많이 줄어든 거예요. 지금은 많이 줄어들고 없어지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초창기 다육이를 할 때는 다육 시장이 되게 번성하고 활성화됐을 때, 지금은 또 코로나로 또 많이 침체가 되고, 코로나가 또 끝나면 어떻게 또 바뀔지 또 궁금해지는 거야, 이게. 어떻게 바뀔지 되게 궁금해지죠. 그래서 제가 그 블랙 슈퍼클론, 그러니까 슈퍼클론 3만원에 10개, 그거를 그렇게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을 중국에서 해와서 그렇게 이제 또 싸게 푸시는 분들이 있고, 또 그걸 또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을 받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좋은 찬스, 가끔가다 엑스플랜트 검색을 하시면요, 좋은 기회를 잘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분갈이 완성해 봤습니다. 요거는 여기다 심어줄까 봐요. 사실 이런 뿌리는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이 뿌리를 워낙 잘 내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뜯어갖고 그냥 훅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걸 왜 꽂아주냐, 이게 다육이 아트에서는 모양으로 꽂아주시는, 요즘에는 되게 활성화됐어요. 세계적으로. 그때 다육이 농원 하시는 분들, 다육이 아트 하시는 분들 이렇게 포인트로 많이 꼽아주시는데요. 제가 할 때는 사실 그때 유튜브 이런 거 없었어요. 이런 거 뭐 보고 뭐 제가 이걸 따라한 건 아니고요. 제가 먼저 <laughs> 앞서서 제가 할 당시에는 우리 집에 루비레클스가 되게 못난이가 되는 거야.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너무 못난이가 돼서 라고 막 발에 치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요거 하나가 뚝 떨어진 걸 <laughs> 여기다가 다육이에다가 뚝 꽂아놨더니 <laughs> 제가 얘기했죠. 엄지손가락만하게 커졌다고. 그래서 줄기를 꽂아놓으면 번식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줄기를 이렇게 뜯어갖고 그 다육이마다 이렇게 꽂아줬어요. 그러니까 물마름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전에는 무름으로 많이 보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서부터 습관적으로 이렇게 다육이마다, 그래서 다육이 왜 루비네크스가 이렇게 꽂아져 있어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걸 모양으로 꽂아놓은 건 아니고요. 모양으로 꽂아놓은 애도 있겠죠. 근데 모양으로 꽂아놓은 건 아니고, 거진 요렇게 다육이 이렇게 하나 있는 거는 물마름을 제가 좋기 위해서 꽂아놓은 겁니다. 이렇게 물마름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초보님들 다육이 키울 때 물 관리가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은 루비의 네크리스를 사다가 이렇게 줄기를 뚝 끊어서 뿌리가 없어도 돼요. 이걸 흙에다 꽂아 놓으면요, 습만 유지만 제대로 잘 되고 온도가 적정 온도가 되면, 근데 겨울에도 뿌리들도 저는 이렇게 잎꽂이를, 얘는 잎꽂이 돼서 많이 자란 거죠.
얘네들
근데 요런 거를 이렇게 그 잎을 여기다 이렇게 떼어 놓으면요, 지네들이 잎꽂이가 돼요. 근데 페트병 잎꽂이가 되는데 지금 딸려와서 요런 데다 그냥 꽂아둬요. 같이 자라게. 그러니까 정석대로 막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딱 다육이 하나만 키워야 되는데 이렇게 막 꽂아져 있으면 싫어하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그런 거 개의치 않기 때문에 뭐 얘도 생존하고 얘도 키우고 뭐 이렇게 키우는데 별 이상 없이 잘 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꽂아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더불어 잘 커요. 물도 잘 마르고 잘 큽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모양이 되게 특이하죠. 페트병에 이렇게 낑겨 있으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돼 있죠. 손톱이 이렇게 안으로 <laughs> 모아져 있죠. 이렇게 분갈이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